동명사 얘기를 한번 해보죠. 동명사는 동사와 명사가 합쳐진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우리가 품사를 배우셨잖아요. 뭐 명사, 대명사, 동사 이런데 그러면은 동명사도 그 품사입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그런데 이 품사에 대한 이야기도 뭐 이제 언어학자들은 굉장히 얘기가 많지만은 동명사는 품사는 아닙니다. 요즘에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그 어, 논란 중에서도 동명사는 품사는 아니에요. 동사는 명사는 둘 다는 다 그 품사지만은 동명사는 품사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동사는요, 출신이 동사예요. 동명사는. 그런데 어, 명사의 역할을 하는데 그러면은 한글은 없냐는 거죠. 근데 요즘은 그렇게 어, 주변을 보면은 뭐 이음, 채움, 키움, 다움, 배움 뭐 이렇게 아주 예쁜 그런 그 단어들이 뭐 잇다, 채우다, 배우다 뭐 이런 데서 전부 다, 다 나온 거잖아요. 의미는 결국은 이런 것들도 동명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동명사는 출신이 근데 그 동사에다가 ing인데 동사면은 우리가 삼 단 변화도 해야 되고 현재일 때는 주어 동사 일치도 해야 되잖아요. 동명사는 죽으나 깨나 하나예요. 동사에다가 ing. 아주 그 변하지 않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understand라는 동사에서 동명사는 understanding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swim이라는 동사에서 swimming 이렇게 되는데 이 동명사는 문장에서 어떠한 역할을 하는가, 그것이 이제 그 어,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포인트가 되겠죠. 잘 아시겠지만은 영어로는 gerund라고 하죠. G E R U N D. 그러면은 문장 내에서의 역할을 한번 보시죠. 첫째로는 명사기 때문에 어, 아무리 출신이 동사라고 해도 그 명사가 할 수 있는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understanding etiquette is very important. 그런데 understanding이라는 게 understand에서 나왔잖아요. 무엇 무엇을 이해하다. 그러니까는 뭐예요? 타동사니까 그 understanding이라고 동명사로 변해도 성격을 지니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타동사의 성격을 그대로 가가지고 understanding 무엇을 etiquette 이렇게 해서 타동사였을 때 그, 그 목적어를 취하는 그 성격을 그대로 가져가죠. 그래서 주어가 한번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I don't enjoy swimming in the cold water. 나는요, 찬 물에서 수영하는 것을 즐기지 않는다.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첫째로는 주어, 두 번째는 목적어죠. 그 다음에는요, 어, my goal is learning global etiquette. learn은 뭐예요? 무엇 무엇을 배우다라는 타동사죠. 그러니까는 global etiquette이라는 목적어가 나왔습니다. 내 어, 그 goal은요, global etiquette을 배우는 거다. 비동사 다음에 나왔으니까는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문장에서의 그런 역할을 받는데 명사니까 이 명사 앞에는 우리가 the나 a나 형용사를 쓸 수 있잖아요. 한정사도 쓸 수 있고. 그래서 여기 마찬가지로 my understanding of culture is very shallow. 제가 아무리 그 culture에 대한 연구를 했다 하더라도 이 culture를 어떻게 다 압니까? My understanding of culture is very shallow. 아주 얇아요. 이렇게 my라는 소유격도 쓸 수 있고요. The understanding of that love song. 그 사랑의 노래를 이해하는 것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the도 붙일 수가 있고요. The making of a reality show, 그 리얼리티를 만드는 것, 그 make라는 동사에서 making이 나오면서 the도 붙일 수 있는 거고요. The drinking of beer is really uh, enjoyable. 그 beer를 마시는 것은 굉장히 어, 아주 즐길만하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요것이 부정사랑 구별을 짓는 아주 그 특징이 되겠죠. 우리가 my to study hard is too important 이렇게 우리가 그 말을 할 수가 없죠. 부정사 앞에는 관사나 형용사나 한정사를 쓸 수가 없는데 동명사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Peter's having won the game surprised us. Peter's 해가지고 소유격으로 해가지고 having won, 그 게임을 이겼던 것은, 피터가 게임을 이긴 것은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좋죠. 그래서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으로 간다는 거. 그러면 동명사의 부정은요, 부정사의 부정하고 똑같아요. 바로 동명사 앞에 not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I enjoy not spending my time reading boring reports. 나는요, 그 지겨운 그런 그 보고서를 읽는데 시간을 쓰는 것을 쓰지 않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그 부정사는 어, 형용사, 관사를 가져올 수 없다고 그랬는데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런데 부정사는 쓸 수 없는 것도 크게 부정사와 동사, 부동, 어, 동명사를 구별하는 이제 그런 그 역할을 합니다. You are too much worried about, about이 부정사인데 to make a mistake라는 이런 그런 표현을 쓸 수가 없다. 이것을 바꿨으면은 you are too much worried about making mistakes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셨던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그런 그 동사 중에서 대표적인 거 stop ing, postpone 연기하다, postpone ing, consider applying to this job, consider 고려하다 ing, admit 어, 뭐뭇을 인정하다, finish ing 뭐뭇을 끝내다, avoid ing 피하다, imagine ing 뭐뭇을 상상하다, deny 부정하다, quit smoking 이잖아요. quit ing, risk 어떠한 위험을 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risk taking이라는 말이 나왔나요? 그 다음에는 miss 뭐뭇을 놓치다, miss ing, recommend ing 이런 것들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되겠습니다.